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내외적으로 철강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올 들어 포스코의 경영 실적이 조금씩 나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분기 연속으로 영업이익이 늘었는데 특히 철강 부문 실적이 좋아졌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포스코의 경영 실적이 확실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계열사를 포함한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2분기 매출이 12조 8,574억 원으로 3.2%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6,785억 원으로 2.8% 늘어나 1분기에 이어 영업이익이 또다시 증가했습니다. 이는 철강과 ICT, 소재 부문의 경영 실적이 눈에 띄게 좋아졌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특히 지난해 3,900억 원대에 달했던 해외 철강 법인의 적자가 흑자로 돌아서는 등 철강 부문의 약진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월드 프리미엄 제품 등 고급강 판매량이 크게 늘었고 생산부터 판매까지 고객의 사용 가치를 고려한 솔루션 마케팅을 통해 경쟁력을 높였다는 게 포스코의 설명입니다.
회사는 고객 요구에 맞춰 고객의 가치를 한 차원 높이고 월드 프리미엄 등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량 확대 및 판매가 상승에 힘입어 전분기 대비 좋은 실적을 보였습니다.
계열사와 자산에 대한 지속적인 구조조정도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2014년 이후 지금까지 계열사와 자산 81개를 처분한 데 이어 내년 말까지 68개를 추가로 정리해 당초 목표한 149건의 구조조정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창사 이래 첫 적자를 겪은 포스코가 방만한 계열사를 정리하고 핵심인 철강 사업에 집중하면서 재도약의 신호탄을 쏘아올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